안녕하세요. 게임 저 없는 유튜버 냠냐입니다. 오늘은 제가 접을 게임은 아니고 <laughs> 오늘 제가 해볼 게임은 해파리 육성이라는 게임이에요. 오늘 영상은 약간 뭔가 컨셉에서 약간 벗어날 것 같아요. <laughs> 목이 많이 잠기는데 일단 이 게임은 어떤 게임이냐면 해파리를 키우는 게임입니다. 그냥 해파리한테 먹이 주고 물도 갈아주고 그렇게 키우는 게임이에요. 이 게임을 왜 깔았을까? 그냥 사람이 가끔 그럴 때가 있잖아요. 내가 몸이 힘들든 그냥 멘탈이 힘들든 그냥 지칠 때 못 버티겠더라고요. 진짜 못하겠다라는 생각이 가끔 가끔 드는데 그 사람이 못하겠다고 다 버릴 수는 없으니까 그럼 뭔가 기분 전환할 거 아니면 그냥 다른 몰두할 수 있는 거를 찾게 되는 것 같은데 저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. 저도 뭔가 그냥 그런 돌파구를 찾다 보니까 그냥 솔직히 말해서 구글 플레이에 내가 힐링 게임이라고 막 검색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게임을 찾았습니다. 되게 느려요. 먹이도 거의 4일에 한 번 주고 물 교환하는 것도 거의 일주일에 한 번? 이렇게 주면 되는데 그래서 저도 이 게임을 아, 내가 일찍 접겠구나 라고 생각은 했어요. 그냥 약간 <laughs> 처음 시작할 때는 해파리 키우는 거 보여주려고 처음에 요만했는데 이제 이만해졌습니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이런 계획을 짜놓고 이 게임을 시작을 했거든요.
글쎄, 그래서 일단은 꾸준히 해보려고 해요. 시간이 참 잘 가더라고. 진짜 잘 가는 것 같아. 오늘 컨셉에서 약간 벗어난다고 했잖아요. 네, 오늘은 넋두리입니다. 게임하는 척하면서 아니. 그러니까 내 말 좀 들어봐. 잠깐 말 좀 정리합시다. 게임 저 없는 냠냐니까 넋두리도 게임 켜놓고 할 거예요. <laughs> 게임 켜놓고 할 거야. 근데 이 게임 브금이 되게 좋아요. 이 브금도 좋은데 볼까? 이런 브금도 있고 되게 뭔가 막 물속에 있는 듯한 그런 느낌도 있고 이렇게 아예 막 되게 백색 소음이라고 하잖아요. 여러분 ASMR 같은 거 많이 보시고 하셨으면은 들어봤을 것 같긴 한데 막 이런 소리도 있어요. 보글보글. 최근에 보글보글이 버블 보블이었나? 그런 이름으로 새로 스마트폰으로 나왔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그거 영상이 있습니다. 그거 봐달라고요. 그거 봐줘요. 이제 이런 게임이에요. 그냥 근황 겸 한번 찍어봤고요. 이 게임은 다음에 해파리를 엄청 크게 키워서 다시 한번 더 올리겠습니다. 다들 좋은 주말 되시고요. 이번 주도 진짜 고생했고요. 좋은 저녁, 좋은 밤? 뭐라 해야 될까? 좋은 밤 되세요. <laughs> 이상 게임 정훈님 냠냐였습니다. 끝.